봅시다. 우리 그 원진이는 중2입니다. 청운이와 그지? 원진이는 이거 안 풀어봤니?
어, 해봤어요.
어? 해봤어?
했어요.
답을 왜 안 보냈어, 나한테?
아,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응, 개인톡으로 나한테 보내. 어려웠어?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정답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응, 나한테 답 보내봐. 자, 우리 원진이 답 한번 확인해보고. 그 서여, 그 서훈이는 왜 답을 다 보내다 말아? 그 신지는 안 풀었어? 신지 안 풀었어? 안 들린다, 네 목소리. 자, 시간이 좀 늦었죠? 그 푸는 사람은 지금이라도 답을 보내세요. 오, 원진이가 이거, 이, 그, 사실 이게 고3 거거든. 원진이 이거 처음, 이런 거 처음 풀어봐? 아니면 어디서 뭐 풀어본 적 있어? 독해?
아니요, 저 처음 풀어.
독해력이 있네. 원진이 하나 틀렸어요. 희선 뭐 고2니까 다 맞고. 서영이 하나 틀렸고, 서훈이는 이제 풀다 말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어, 신지, 신지도 하나 틀렸네. 신지랑, 신지랑 누구야? 누가 비슷하네. 음, 오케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아, 이제 내용은 봅시다. 내용 전개 방식, 이 내용 전개 방식이 뭐예요? 서술 방식이죠. 이제 전개 방식이 이래 돼 있어. 이 전개 방식이라 하는 것은 내용과 구조를 믹스시켜 놓은 거예요. 이런 이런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전개하고 있다. 이렇게. 이게 좀 약간 조금 그 어렵진 않은데 복잡하죠. 예. 그래도 이건 다 맞은 것 같네. 자, 기억니한 이해로 이건 내용에 대한 그죠? 분석이고 또 봅시다.
그 다음에 자, 가에 대한 적절 이해를 적절하게 추론 문제고, 보기가 힌트가 많죠. 틀린 거, 이거 내용 문제. 그 다음에 내용 적용 문제, 어휘 문제. 요즘 어휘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어휘를 여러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했네. 자, 그럼 봅시다. 쭉 읽으면서 정리해 나갑니다. 정리해 나가면 되겠죠. 자, 근대 도시의 삶의 양식은 많은 학자들의 관심을 이끌었다. 예. 삶의 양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삶의 양식. 자, 오랫동안 지배적인 관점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삶의 양식 중 노동 양식에 주목하여 생산학파 견했다. 자, 노동 양식에 주목한 생산학파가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생산학파는 산업혁명을 통해 근대 도시 특유의 노동 양식이 형성되는 점에 관심을 기울였다. 그들은 우선 새로운 테크놀로지를 갖춘 근대 생산 체제가 대규모 노동력을 각지로 도시로 끌어모으는 현상을 주목했다. 그죠? 노동이 도시로 쭉 올라오는 거죠. 또한 다양한 습속을 지닌 사람들이 어떻게 대규모 기계 리듬에 맞춰 획일적으로 움직이는 노동자가 되어 탐구했다. 예를 들어 미셸 쿠퍼는 노동자 집단비를 맞춰 금욕 노동을 하는 유선한 몸으로 만들어 착취하기 위해 어떤 훈육 전략이 동원되었는지 연구했다. 그러니까 뭐야? 사람들 계속 노동하기 위해서 뭐 이데올로기를 퇴행을 시켰다는 거죠. 또한 생산학파는 노동자가 기계화된 노동을 착취당하는 동안 감각과 감성을 체험하는 내면세계를 상실하고 사물로 저라도 고발했다. 그죠? 예, 그러니까 뭐야? 도시화, 뭐 이건 문학에서도 많이 나오죠. 도시화, 산업화로 인해서. 그래서 근대 도시는 어떤 쾌락과 환상을 깨지 못하는 거대한 생산기계. 그러니까 사람이 뭐가 됐다? 생산기계가 됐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문단은 뭐냐면, 이제 근대 도시 삶의 양식이죠. 그래서 생산학파, 소비학파가 있는데, 이제 두 대립된 주장 후에 어떤 거에 생산학파에서는 이제 기계화됐다. 사람이 기계화됐다. 이런 얘기하고 있죠. 그다음 이제 소비학파입니다. 소비학파는 근대 도시 내면 세계에 상실한 사물로 전락하는 것이 아니라 하면서 생산학파를 비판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콜린 캠벨은 이제 콜린 캠벨 금욕주의 정신인 청교도들조차도 소비 양식에서 자기의 환상적 쾌락주의를 가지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여러분 여기 이제 금욕주의의 대표적인 청교도들조차도 소비에서 쾌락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생산만 있는 게 아니고 생산을 해서 여러분도 알바 열심히 해서 돈 벌면 어떻게 이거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바로 뭐예요? 결핍을 충족시키고 욕망을 충족시켜준다 이런 얘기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결핍을 충족시키려는 욕망과 실제 욕망이 충족된 상태 사이에 시간적 간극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근대 도시에서는 이 간극이 자질이 아니라 오히려 욕망이 충족된 미래 상태 주관적 환상을 자아낸다. 자, 그래서 이 주관적 환상을 자아낸다. 각기 다르지만 각기 다르게 만족한다는 얘기죠. 생산학파와 달리 캠벨의 새로운 테크놀로지 발달 덕분에 이런 환상이 단순한 몽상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현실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불러일으킨다고 보았다. 그는 이런 기대가 쾌락을 유발하여 근대 소비 정신을 북돋웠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그래서 뭐야? 응? 소비 정신. 근대 사람들이 소비의 즐거움을 느낀다. 그래서 이제 아까 생산학파는 기계, 산업이 기계됐지만 이제 벤야민이 생산학파죠. 여기 있는 콜린 캠벨은 이제 소비학파를 통해서 뭐예요? 이제 뭐 자기 정화를 시키고 있더라. 자, 근래 들어 노동 양식에 주목한 생산학파와 소비 양식에 주목한 소비학파 입장에서는 아우르는 이제 두 개를 이제 뭉치려는, 그죠? 아우르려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 일찍 근대 도시 복합적 특징에 주목했던 발터 벤야민의 이런 연구의 선구자 중 한 명으로 재발견됐다. 그는 새로운 테크놀로지 도입이 노동의 소외를 심화한다는 점을 인정하지만 하지만 소비 행위, 이제 새로운 기기가 노동의 소외가 있죠. 소비 행위의 의미가 자본가에게 이윤을 가져다 주는 어휘인 것 같아, 그죠? 구매 행위로 축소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소비는 그보다 더 복합적인 체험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베냐민 이런 사실을 근대 도시에 대한 탐구를 통해 설명한다. 근대 도시에서는 옛것과 새것, 자연적인 것과 인공적인 것 서로 다들 다른 것들이 병치되어 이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빠르게 흘러간다. 환상을 자아내는 다양한 구경거리도 근대 도시 곳곳에 등장했다. 철도 여행은 근대 이전에는 정지된 이미지로 체험되었던 풍경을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파노라마를 체험하게 만들었다. 또한 유리와 철을 사용하여 만든 상품 거리는 아케이트 앙가바그 현실과 꿈의 세계에 모한 체험을 가져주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요 문단은 뭐냐면 이제 노동 양식에서 생산학파 소비학파가 있는데 생산이 이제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기계가 발전하면서 소비의 화려함과 다양함을 보여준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 베냐민은 이러한 체험이 근대 도시에 충격을 가져다 준다고 보았다. 또 이러한 충격 체험을 통해 새로운 감성과 감각이 이렇게 느껴진다고 말했다. 베냐민은 근대 도시의 복합적 특성이 영화라는 새로운 예술 형식에 드러나다 주장했다. 영화를 예를 들었죠. 19세기 말에 등장한 신기한 구경거리였던 영화는 베냐민이 근대 도시의 작동 방식과 리듬에 상응하는 매체이다. 영화는 조각난 필름을 일정한 속도로 흘러가면서 움직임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공장에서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어내는 기계와 떠올리게 한다.
또한 관객이 아닌 카메라라는 기계 장치 앞에 연기를 해야 하는 배우나 자신의 전문 분야에 참여하는 스태프들의 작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파악하기도 어렵다. 분화로 인해 노동으로부터 소외되는 근대 도시인들의 모습이 영화 제작 과정에 드러나는 것이다. 하지만 동시에 영화는 일종의 충격 체험을 통해 근대 도시인에게 새로운 감상과 감각을 불러일으키는 매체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영화는 이제 현실의 노동의 현실을 고발하기도 하지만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해주는 좋은 예가 되는 거죠. 예측 불가능한 이미지의 연쇄로 이루어진 영화를 체험하는 것은 이질적인 대상들의 복잡하고 불규칙적인 뒤섞인 근대 도시의 일상 체험과 유사하다. 서로 다른 시공간의 연결, 카메라가 움직일 때마다 변하는 시점, 느린 화면, 빠른 화면 교차 등 화면의 형식과 영화 형식의 정신적 충격을 발생시킨다. 예, 영화가 그런 정신적 충격을 발생시킨대요. 가번? 가번 뭐지? 자, 예. 가에 대한 이해를 적절치 않은 거, 틀린 거 찾는 거예요. 자, 가. 35번이죠. 자, 이거는 이제 세부 내용 추론인데, 관객의 새로운 감성과 감각을 불러일으킨다. 가. 자, 이 지금 이제 네 번째 요 문단이 이제 뭐에 대한 얘기냐면, 자, 마저 읽어보고, 정신 충격이 있는데, 영화를 보통 사람의 육안이라는 감각적 자각의 지각의 정신적 범위를 넘어서 체험을 가져다 준다. 베냐민은 이러한 충격 체험과 환각 꿈 체험만 빗대어 시각적 무의식이라는 불러있다고. 관객은 영화가 제공하는 시각적 무의식을 체험함으로써 일상적 공간에 대해 새로운 의미를, 그죠? 일상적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발견하게 된다. 그죠? 그래서 그 개인의 꿈과 동시에 개인적인 꿈의 세계를 향유하게 된다. 이런 얘기네. 자, 그러니까 이 네 번째 문단은 뭐냐면 영화 제작 과정에서 영화의 형식과 원리에 대한 언급이 제시되고 있고 있지만 영화의 주제에 대한 언급은 제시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이제 밑줄친 가의 정신적 충격은 영화가 다루고 있는 독특한 주제와 연결짓는 것은 주제로 가는 것은 오버죠. 예, 주제, 영화의 주제. 그러니까 영화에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시대의 어떤 형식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영화가 다루고 있는 주제 2번이죠. 예. 2번은 아닌 거죠. 그래서 예, 관객의 새로운 감성과 예, 영화라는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예, 화면에서 세상을 보니까 근대 도시 일상 체험, 그죠? 오케이. 촬영 기법 편집, 오케이. 육안. 근데 독특한 주제는 여기서 주제까지 나가는 건 비약이죠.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에 그래서 근대 도시 영화의 체험에 베냐민이 견해는 생산학파와 소비학파에 포괄할 수 있는 이론적 단초를 제공한다. 베냐민은 근대 도시의 사물화된 노동자만이 노동자이지만 그 자체로 내면 세계에 지는 꿈꾸는 자아이기도 한다. 사실을 보인다. 베냐민이 말한 근대 도시는 착취의 사물 세계의 꿈의 주체 세계가 교차하는 복합 공간이다. 복합 공간이니 베냐민의 근대 도시는 이렇게 베냐민이 견해한 근대 도시에 대한 일면적인 시선을 바로 잡는데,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는 뭐 생산과 소비 쪽으로 쏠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아우르는 그런 거래요. 자, 그럼 베냐민에 대해서 나온 게 몇 번인가? 네, 37번. 자, 베냐민이 말한 근대 도시를 이해한 내용으로 틀린 걸 찾는 거죠. 이건 이제 글의 주제, 예, 글의 주제를 함축하는, 예, 이제, 예, 보는 내용을 보는 거죠. 자, 봅시다. 틀린 걸 찾는 거예요. 항상 이런 거 잘 기억해 두세요. 틀린 거, 틀린 거. 앉는 거야, 앉는 거. 앉는 거 항상 체크해 두세요. 틀린 거. 그러니까 이제 틀린 건데 또 맞는 걸로 골라갖고. 자, 1번. 생산 공간이 꿈꾸는 공간, 교차 공간. 이게 다섯째 문단에 나오죠. 베냐민의 근대 도시는 근대 생산 체제에 종속된 노동자인 동시에 그리고 자체로 내면 세계에 지닌 꿈꾸는 자이기도 한다 그랬죠. 예. 소비 행위가 노동자의 복합 체험을 가져준 공간이다. 예, 다섯째 문단에 계속 얘기하고 있죠. 베냐민은 뭐예요? 근대 도시 착취의 사물 세계와 꿈의 주체가 세계가 교차하는 복합 공간이라고 얘기했죠. 또 이질적인 것과 병치되어 디스크 발휘가 이거 세 번째 문단에 나옵니다. 새로운 테크놀로지 도입을 통해 노동의 소외. 자, 노동의 소외가 극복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경험하긴 하지만 노동의 소외가 극복되는 그렇게 얘기한 적은 없습니다. 그 답은 4번. 집단규율에 따라 노동하는 노동자의 내면 세계를 가지고 있는 공간이다. 그래서 다섯 번째 문단에 이러한 노동 자체도 내면 세계 지는 꿈꾸는 자로 보기도 하죠. 오케이. 그러면 33번. 자, 이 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적절한 것은. 그러니까 이제 이 전체를 보면 이 전체는 뭐에 대한 얘기냐면 이 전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이제 근대 도시 삶의 양식에 대한 생산학파와 소비학파의 대립된 주장을 포괄하는 베냐민의 견해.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생산학파, 소비학파의 포괄하는 베냐민의 견해를 얘기하는 거죠. 자, 내용 전개 방식. 자, 봅시다. 1번. 근대 도시 삶의 양식에 대한 베냐민의 주장을 기준으로 근대 도시 삶 영화를 지금 유형별 분류하지는 않죠. 2번. 근대 도시 영화의 개념을 정의하는 근대 도시의 복합적 특성 베냐민 견해에 대한 그 영화에 대한 얘기 아니라니까. 근대 도시 삶의 양식에 대한 베냐민의 관점을 활용하여 근대 도시 기원이 영화의 탄생, 근대 도시 기원이 영화는 아니죠. 근대 도시 되면서 새로운 그 어떤 소비 형태로서 영화가 나온 거지. 근대 도시의 복합적 특성에 따라 영화의 변화 양상 통시적으로, 통시는 뭐야? 전체 시간으로, 이렇게 전 시간으로 살펴보는, 이제 영화가 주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영화가 산물이 된 거죠. 그래서 4번도 아니고. 자, 근대 도시 삶의 양식에 대해 서로 다른 견해를 소개한 후, 그쵸? 생산 양식, 소비 양식. 근대 도시와 영화에 대한 베냐민 견해가 근대 도시 복합적 특성을 드러내고 있다. 그죠? 여기 한 주제죠, 주제. 주제를 잘 말하고 있어요. 이건 여러분 다 맞았더라고. 자, 기역니은에 대한 견해로 적절한 것은 기역니은. 자, 기역은 뭐예요? 기역은 어디지? 기역이 어디 있어? 아, 생산학파 소비학파. 오케이. 자, 생산학파 소비학파에 대한 얘기입니다. 세부 정보. 자, 기역은 근대 도시 생산학파야. 도시인이 지는 환상에 의해 작동되는 생산기계라고 본다. 자, 여기 이제 생산학파는 근대 도시인이 내면 세계를 상실하고 사물로 전락하는 기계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 근대 도시 환상에 의해 작동되는 것은 뭐예요? 소비에서. 1번 아니고, 2번. 기역은 새로운 생산학파. 새로운 테크놀로지 발달로 성립된 근대 생산체계 욕망충. 이거는 소비야. 근대 도시는 소비 정신은 금욕주의 정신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본다. 금욕주의도 이 소비, 청교도 금욕주의도 소비를 어떻게 해요? 소비를 이렇게 맛보았다는 얘기지. 근데 금욕주의가 맞는 건 아니죠. 자, 4번. 근대 소비학파. 근대 도시는 사물로 전락한 대상이 아니라 실현 가능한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진 존재라고 본다. 여기 바로 뭐예요? 요게 이제 니은은 근대 도시인이 사물로 전락했다고 본 생산학과 달리 새로운 테크놀로지 발달로 덕분에 두 번째 문제 나오죠. 근대 도시는 자신이 가진 욕망을 실현 가능한 것이라고 기대했다고 보죠. 여기 이제 자기 자신들을 뭐랄까요? 이제 정화시켜 나가는 거였죠. 기역님 모두가 소비가 노동자에 대한 집단 규율을 완화하는 이런 거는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36번. 자, 이제 36번은 구체적 상황에 적용하기예요. 36번. 36번을 많이 틀리나? 35번, 35번을 많이, 36번을 많이 틀리나? 자, 봅시다. 보기 틀린 것은 베르도프의 카메라를 든 사나이 1920년 근대 도시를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 영화다. 베르도프는 다중화면, 화면 분할된 다양한 화면 영화 기법을 도입하여 도시 일상적 공간을 새롭게 재구성하고 있다. 이 영화는 억압의 대상이던 노동자를 생산의 주체이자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으로 묘사했다. 그치? 노동자를 주인공으로 묘사했다는 거야. 자, 영화인도 노동자 중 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베르도프는 영화 속의 주체적이고 자율적인 영화를 제작하는 영화인의 모습을 보여준다. 베르도프는 짧은 이미지의 빠른 교차를 통해 영화의 편집의 예술임을 확인시켜준다. 또한 영화관에서 신기한 장면을 즐겁게 반응하는 관객들의 모습을 영화 속에서 보여줌으로 영화 상영에 되는 영화가 상영되는 과정을 드러난다. 자, 그래서 이 36번은 뭐냐면 베르도프의 다큐멘터리 영화에서 영화인들 주체적이고 자율적으로 영화를 제작하는 모습이 등장해요. 이 사람 노동자지만. 이를 통해 뭐 분업화로 인해 영화 제작 과정에 소외된 모습을 보는 것이 이제 소외된 모습이라고 한 것은 적절치 않죠. 긍정적으로 나왔으니까 답은 그래서 틀린 거 1번 쉽게 찾아낼 수 있었죠. 베르도프 영화에 등장하는 노동자 모습을 생산학과가 묘사한 훈육에 된 노동자 모습과 다르다. 그죠? 이건 뭐야? 주체이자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뭐야? 그 훈육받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죠. 베르도프의 다양한 영화 기법을 통해 일상의 공간을 재구성하는 것은 베냐민이 말하는 시각적 무의식을 이거는 없고, 베르도프에 사용한 짧은 이미지를 빠른 교차는 베냐민이 말하는 예측 불가능한 이미지의 연쇄를 보여주는군. 자, 예측 불가능 이미지 연쇄가 아니라 딱딱딱 제도 이렇게 뭐죠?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처럼 쭉 나간다 그랬죠. 베르도프 영화에 등장하는 관객의 모습은 영화관의 신기한 구경거리인 영화를 즐기는 근대 도시인의 모습. 즐기는 게 아니라 영화를 통해서 그들이 주인공이 되고 주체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였어요. 자, 바꿔 쓰기에 적절한 것은, 자, 이건 어휘인데 여러분들이 어휘 능력이 그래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1번 봉합. 봉합은 뭐냐면 수술하려고 절단한 자리를 외상으로 꿰매어 붙이는 것이 봉합이죠. 그러니까 아우르다는 뭐예요? 여럿이 모여 한 덩어리, 한 덩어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봉합은 뭐야? 꿰매는 거고, 이거는 뭐야? 아우르는 거니까. 봉합은 하나를 갖고 꿰매는 거죠. 이거는 뭐예요? 여러 가지 아우르니까 1번은 안 되고, B의 2번 보증. 보증은 어떤 사물에 대해서 책임지고 틀림없이 증명하다는 거죠. 근데 가져다 주다는 뭐예요? 결과를 낳게 하다기 때문에 또 틀리죠. 연상. 자, 연상은 연상하다는 하나의 관념이 다른 관념을 불러일으키죠. 그러니까 뭐 떠올리다와 적절하죠. 그래서 답은 3번.
의지. 의지는 다른 것에 마음에 기대어 도움을 받다라는 거죠. 빗대다라는 것은 뭐야? 빙 둘러서 말하다는 거죠. 개편은 뭐야? 고쳐서 엮다는 거고, 바로잡다는 것은 뭐야? 올바르게 고치는 거죠. 예. 그래서 답은 3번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다들 하나씩 틀렸네요. 정답은 5, 4, 2, 1, 4, 3. 5, 4, 2, 1, 4, 3. 서영이가 다 하나씩 틀렸네. 서영이는 네, 하나씩 틀렸으니까 다음엔 다 맞을 수 있도록. 자, 그 다음 거 사회. 예, 다음 주 수요일 날 요거 내가 올려놓을 테니까 요것도 아, 네, 우리 딸내미가 그 기차가 양해를 구하겠는데 어떻게 기차가 지금 이제 수해 때문에 이제 안 돼서 지금 원래 기차 타고 통화하거든요. 맨날 내가 데리러 가는데 지금 10시에 끝나. 그럼 여러분들이 좀 수업이 늦어지는데. 그래서 다음 우선은 9시 반으로 잡아놓을게요. 9시 반으로 잡아놓고 만약에 delay가 되면 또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고했습니다. 다음 주 시간을 보겠습니다. 잘했어. 다들 잘했어. 하나씩 틀렸네. 자, 안녕.